참회는 불교에서 잘못을 뉘우치고 해탈에 이르기 위한 수행입니다. 참회는 단순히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넘어 불교 수행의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하며 시대와 종파에 따라 그 의미와 방법론에서 미묘한 차이를 보입니다. 초기 불교에서는 참회를 수행이나 교단의 규율을 지키기 위한 법식으로 여겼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하나는 포살이라는 의식을 통해 스스로 죄를 고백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자자라는 의식에서 동료들의 비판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초기 불교 경전에서는 참회를 수행 공동체 유지를 위한 실질적인 방편으로 제시합니다. 보름마다 스님들이 모여 계율을 낭송하고 계율을 어긴 사람은 대중 앞에서 고백하여 참회를 구하는 포살이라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안거 마지막 날 서로의 잘못을 솔직하게 지적하고 반성하며 수행의 완성도를 높이는 과정은 자자라고 합니다. 이처럼 초기 불교 참회는 구체적인 잘못을 인정하고 재발 방지를 다짐하며 공동체의 조화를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대승불교에 이르러 참회는 단순히 죄를 씻는 행위를 넘어 깨달음에 이르는 중요한 수행 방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대승본생 심지관경에서는 참회의 10가지 이익을 설명하며 참회 자체가 수행의 목표이며 깨달음의 결과임을 강조합니다. 대승불교에서는 참회의 의미가 확장되어 단순히 죄를 씻는 행위를 넘어 번뇌를 소멸하고 깨달음에 이르는 중요한 수행으로 자리매김합니다. 대승불교는 죄의 근본 원인을 무지에서 찾습니다. 죄의 근원에 대한 통찰하며 참회는 단순히 과거의 잘못을 후회하는 것을 넘어 무지의 실상을 깨닫고 궁극적으로 해탈에 이르는 길입니다. 이러한 사죄와 깨달음의 과정을 돕기 위해 경전 내용을 바탕으로 체계적인 참회 방법들이 등장하였습니다. 즉, 대승불교에서 말하는 참회는 단순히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는 데 그치지 않고 죄의 근원을 꿰뚫어 보고 깨달음을 얻어 다시는 그러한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하는 적극적인 수행입니다. 한국 불교의 주요 참회법으로는 점찰참법, 법화삼매참법, 대승육정참회가 있습니다. 점찰참법이란 10가지 죄목이 적힌 막대를 던져 나온 죄를 보고 참회하며 과거의 업을 돌아보고 마음을 정화합니다.
법화삼매참법이란 법화경을 독송하고 참회하며 깊은 사색과 참회를 통해 진리를 깨닫고자 하는 수행법입니다. 대승육정참회이란 육근으로 인해 발생하는 온갖 번뇌와 죄의 근원을 성찰하고 깨달음을 얻어 진정한 해탈을 추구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원효는 일심 사상을 바탕으로 참회와 깨달음의 관계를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참회는 꿈에서 깨어나는 과정, 무명으로 인해 우리는 마치 꿈과 같은 세상에서 끊임없이 죄를 짓고 고통받습니다. 참회는 이러한 무지에서 벗어나 진실된 자아, 즉 부처의 마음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현실 세계가 곧 불국토, 우리가 사는 세상 자체가 부처의 세계이며 무명을 걷어내는 순간 깨달음을 얻고 해탈에 이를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즉, 원효에게 참회는 단순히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는 소극적인 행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수행이자 깨달음 그 자체입니다. 요약하자면 불교에서 참회는 잘못을 뉘우치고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수행이며 시대와 종파에 따라 그 의미와 방법은 조금씩 다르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무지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해탈에 이르고자 하는 불교 수행의 핵심적인 가르침입니다.